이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 손가락이
죄송합니다.
너도 같이 춤출래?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 팀, 팀 배치에 성공하셨어요.
히히.
새로운 영웅의 합류로
가야 되고. 슝, 벽, 빠.
모험가님의 편안한 모험을 위해 제가
눌러면 빨라지나봐요. 나이스. 끝. 와, 쉽다. 아, 물리, 나이스.
모험을 떠나볼까?
빠르야.
영웅들이 더욱더 강력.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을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 영웅이 장비를 장착하기 위해 <laughs> 모험이 힘들 때
모험을 떠나볼까?
진짜 많이 시킨다, 맞죠?
친구 영웅을 클릭하면 잘하셨어요. 해제하기. 친구 영웅을 소환해볼까요? 손가락이 가 친구 영웅이 멋지게
너도 같이 춤출래? 랄라랄라랄라라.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모험을 떠나볼까? 어둠의 힘을.
어둠의 힘을. 이렇게 재밌네요.
새로운 자, 이제 영웅의 힘이 강해지는 강화를 해볼까요? 강화를 하기 위해선 재료 영웅과 골드가
모험을 떠나볼까?
모험을 떠나볼까?
필요해요. 이번에는 특별히 제가 성공했어요. 와, 축하!
아, 또 해야 돼? 오케이, 나이스.
보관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네. 끝날게요.
칼보다 주먹이 낫지.
하. 하.
승리를 쟁취하라.
와우.
승리를 쟁취하라.
응? 어, 뭘 할까요? 추천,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번 쓰리가타. 추천 부탁드립니다. 추천, 추천. 추천이 없으면 못 고를 것 같아요. 센트네요. 악몽의 모임자. 어, 아, 이 북미 파괴력, 해적왕, 스포, 사냥꾼 신기술자, 에반, 밍밍, 마법형, 공격형, 공격, 수험평, 방. 전 얘를 해야겠습니다.
칼보다 주먹이 낫지.
아, 방어도 개야?
훌륭한. 최선을 다해. 승리를 쟁취하라.
팀을 배치하겠습니다.
승리를.
에이씨, 이걸 어디다 해야 돼, 이거? 타성파, 뭐, 모성 독성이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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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이파이, 아, 와이파이, 아, 와이파이, 죄송합니다. 아, 다시 연결하겠어. 됐다. 나와? 됐다. 모성. 이거, 너 나와. 음, 잘못 끌린 것 같아요. 아, 이거 왜 이래? 아, 진짜 죄송합니다. 이게 이상하게 돼. 안 되겠어. 네. 이거, 이, 이.
칼보다 주먹이 낫지.
아, 저 제가 잘못한 것 같네요. 얘가 한번 새로 드리고 얘를 실험해보겠습니다. 어?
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
못생겼는데?
너도 같이.
훌륭한. 최선을 다해.
나와주세요.
너도 같이.
제가
너도 같이 놀래? 아니, 아니, 그냥 포스터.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
네. 어, 이게, 어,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없는데요?
제가 제가 필요한 곳이 제가 필요한 곳 제가 필요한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안 된다.
제가 필요한 곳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제가 필요 제가 필요 제가 제
좀 그렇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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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험을 떠나볼까?
자, 떠나볼까? 네, 한번 전투 입장해보겠습니다. 와, 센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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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와, 세다.
꺼져버려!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laughs> 칼보다 주먹이 낫지.
와, 강하다.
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
아이고, 못생겼다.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